저 이제 첫 집 장만하려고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가능성 있습니다.
어이구.
안녕하세요. 수성당 샛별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계묘년 뱀띠의 상반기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, 서른다섯 살을 맞이한 뱀띠 분들.
네. 어... <laughs> 네, 우리 서른다섯 살 뱀띠 여러분들 조금 기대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.
음.
음, 저 이제 첫 집 장만하려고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가능성 있습니다.
어. 어이구.
부동산의 시세가 너무 안 좋아서 팔려고 하는데 못 팔고 있었어요.
그쵸, 그쵸.
사려고 하는데 못 사고 있었어요. 음력으로 삼월 지나시면은 소식 들려옵니다.
음.
그것과 동시에 다방면으로 <laughs> 뛰어다니셔야겠죠.
네.
일단은 올 한 해는 바쁩니다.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내가 무리하게 확장, 무리하게 이전 이것만 안 하신다 그러시면은 좋으셔요. 음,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상사에게 찍혔는데 저 이제 기회는 없겠죠.
음.
하지만 만회하실 수 있는 기회 있어요.
네.
내가 뭔가 이름을 한방 팍 하고 날리실 수 있는, 명날 수 있는 해예요.
음. 네.
어떻게 보면은 상반기 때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를 맞이하고 미래를 준비하시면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새로운 한 해 엄청 좋다, 이십삼 년 걱정했던 것보다 좋은데? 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실 만큼 괜찮습니다.
뱀띠 분들 선생님께서 이제 서른다섯 살 되시는 분들은 또 콕 찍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.
네. 네.
뭐 이제 임인년을 마무리하고 상반기를 맞이한 건데 기대하셨던 만큼 상반기가 잘 흘러갈 수 있게 또 한 말씀.
네. 네, 우리 서른다섯 살 뱀띠 여러분들 작년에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떻게 보면은 좋았다 하셨던 분들도 올해는 더 좋게, 안 좋으셨다 하셨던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무리하게 움직이시지만 않으시면은 괜찮게 상반기 흐름을 잘 타시고 슬렁슬렁슬렁 가듯이 구렁이 담는 듯이 일이 순조롭게 순탄하게 진행되실 수 있으시니 이 점 이용하셔서 신나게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성당 샛별에서 늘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